기독교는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그랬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주님을 기쁘시게 해요. 주님의 기쁘신 뜻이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될 줄로 압니다. 할렐루야. 히브리서 11장 11절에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말을 영어로 보면은 sure, sure, 진실하다, 신뢰하다. 근데 certain of, be certain of 하면은 무슨 뜻이냐? 뭐뭇에 대해서 확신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뭐뭇에 대해서 확신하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이 말씀을 정말 우리가 현실로 볼 때는 막막하고 현실로 볼 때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되어질 것을 믿고 확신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되어질 것을 믿고 확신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저희 남편 목사님이 투병 생활을 할 때 그 시간이 너무 길었잖아요. 20여 년. 그리고 심했습니다. 그냥 투병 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투병 생활할 때 날마다 사느냐 죽느냐 이런 기로에 놓였을 때에도 이 말씀을 붙들었어요. 여러분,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어떻게 현실로 이루어지지 않는데, 빨리 해결되지 않는데 어떻게 이 말씀을 부여잡고 믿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참 막막하죠? 막막합니다. 아니, 내 상태는 점점 더해가는데, 더 심해가는데, 낫지 않는데 어떻게 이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신뢰하면서 기다릴 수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정말 믿음은요, 바로 여러분 이 믿음이 정말 믿음인 줄 믿습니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 믿음은 뭐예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할렐루야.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그 믿는 그 믿음이 되어질 것을 믿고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허락하실 것을 믿고 기다리고 믿는 거예요. 언젠가는 함께 하실 것이다.
아멘.
해결해 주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선물이에요. 여기 하나님의 말씀 모두 한번 보세요. 믿음 없이는 <laughs> 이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어떤 과학자가요, 어떻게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졌을까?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 과학자가요, 흙을 한번 연구를 해보자. 사람을, 인체를 연구를 해보자. 그래서 사람을 연구를 해봤어요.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는지. 그리고 흙을 연구해봤어요. 어떤 성분들이, 요소들이 들어있는지. 이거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신문에 난 이야기예요. 수년 전에. 그런데 960 몇, 저는 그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960 몇 가지인가? 이 몸에 있는 인체 속에 있는 모든 성분들이 그렇게 많은 성분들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탄소, 산소, 질소, 아주 조금 소량의 미소, 소량의 규소까지, 조금 아주 함유된 소량의 규소까지 온 몸의 신체에 그런 많은 성분들이 이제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이 만들어진 그 성분 안에 그렇게 많은 것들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흙을 연구를 해봤는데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야, 이 흙에서도 인체에 나온 성분하고 똑같이 그 성분이 똑같이 들어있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사람이요, 그 과학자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야, 하나님의 말씀에 흙으로 사람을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는데, 우와, 이게 사실이네. 어우, 놀랍다. 성분이 똑같다. 인체 성분과 사람의 그 성분과 흙의 성분이 똑같더랍니다. 여러분, 성경을 과학적으로 파헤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도저히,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어떻게 이 말씀이 이렇게 되어질까? 그런데 그들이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하나님 앞에 거꾸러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변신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1.1획이라도 변함이 없는 귀한 말씀이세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내 마음속에 믿는 그 확신이 생기는데 그 확신, 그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도요, 이 믿음을 하나님이 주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여러분도 주셨죠? 어렸을 때 그 믿음을 주셨어요. 제가 아플 때가 있었어요. 다칠 때가 있었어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멘.
아멘. 믿을 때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믿음은 우리가 믿을 뿐만이 아니라 믿었으면 그 믿음대로 일어서고 행할 때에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십니다. 할렐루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놀라운 구원에 이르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을 오늘 이 아침에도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큰 믿음을 주셨어. 내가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요. 이렇게 간절히 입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는데요. 이 믿음이 큰 바위만큼 너무나 큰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바위 같은 그 산 같은 그 믿음이 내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요, 이 믿음만 있으면 이 산을 들어 바다에 던지운다 그랬어. 할렐루야.
아멘.
믿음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이런 엄청난 결과를 초래한다고 그랬습니다. 제가요, 어느 날 하나님이 마태복음 8장 17절 교통사고 나서 다리가 부스러졌어요. 마태복음 8장 10절에 내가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말씀하신 것 같이 내가 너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너의 병을 짊어지셨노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믿고 아멘. 여러분 아멘이 중요해요. 아멘 집사님, 아멘 집사님, 할렐루야. 아멘 집사님, 할렐루야. 여기 보세요, 여기. 아멘 집사님, 할렐루야. 여러분 할렐루야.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 때에 큰 기적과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아멘 했더니 야, 놀랐습니다. 말씀으로 치료해 주셨습니다. 말씀은 치료하는 약이에요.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요. 바로 믿음은 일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치료해 주셨어요. 그 부서진 무릎이 나아서 그 이튿날 퇴원해서 지금까지 걸어다니고 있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이 중요해요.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이에요. 말씀. 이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믿음이 있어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기적이 다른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믿을 때 말씀으로 치료를 받고 말씀으로 회복되고 말씀에 굳게 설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12장 3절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분별의 영이 여러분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